심심해서 해본 새발동 멤버별 불법 주차 대응 짤. 예전에 유행했던 주차 짤들을 새발동으로 매치해봤습니다. 매맹 쭈냥. 일부러는 아니시죠? 주차장 입구를 막으셨어요. 다음부터는 예쁜 주차 부탁드립니다. 내가 이런 이미지인가? 나 아무 말도 안 할 것 같은데. <laughs> 불법 주차 대응을 애초에 안 할 것 같은데 그냥? 그냥 회피. 뚜띠, 의외로 정상일 듯. 선생님, 이곳의 주차는 곤란합니다. 곤란하다.
마마는 출근해야 하는데 불법 주차 때문에 차 못 대면 그냥.
어제 통과 차량으로부터 항의를 받았습니다. 대책을 강구하시기 바랍니다. 부탁드릴게요. 오케이? 인정? 매버지. <laughs> 부끄러운 어른이 되지 마세요. <laughs> 부끄러운 어른까지 8초 남았어요. 이제 곧 부끄러운 어른 돼요. 3초 남았어요. <laughs> 짜짜맨. 외부 차량 무단 주차 시 차량이 <laughs> 사라집니다. 마법사. 아, 뭔가 무슨 느낌인지 알겠어. 어울리는데? 순대햄. 제명의 북망산정 가고 싶. 다음부터 제대로 주차해라. 한 번만 더 이런 주차가 본인 눈에 띄면은 죽음의 사자가 내 놈 집 앞에 오길 기도하며 저주하겠다. <laughs> 할배요. 할배요. <laughs> 개웃기네. 울프. 사무실 앞 절대로 주차 금지. 열받으면 감당 안 됨. 고조 할배 만날 수 있음. 해골 표시 깔지. 뱅. <laughs> 사람은 어디로 다닐까? <laughs> 마마야. 사람은 어디로 다닐까? <laughs> 얼굴 빨개져가지고, 얼굴 시뻘개져가지고. 아, 근데 뭔가 뱅이 이거 진짜 찰떡이다. 아니, 다른 사람들은 약간 억지 느낌 있었거든요? 아, 이거는 뱅을 위한 게시글이잖아. <laughs> 그냥 뱅이가 진짜 정말. 사람은 어디로 다닐까? 나 왜 이거 말투가 들리냐? 에겐노블 차주님께 주차하실 때 기본적인 예의를 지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줄줄줄줄줄줄줄. 진정한 자유란 남의 자유를 존중해주면서 나의 자유를 줄줄줄줄줄줄. 너브라 너브라. <laughs> 아, 나은님! 아, 개웃기다 진짜.
아, 그 새발동 하면서 아, 톡식 나은 자꾸 나오네.
저 돌뱅.
아, 개웃기다. 아, 이거 잘 만들었다. 아니, 진짜 새발동 애청자신가봐요. 아니, <laughs> 진짜 잘 만들었다. 실프. <laughs> 아, 근데 이거는 갱플덱 사건 정도로 화가 나 있을 때. 마침 내가 갱플덱 너프 먹었잖아 이래서 긁었어. <laughs> 그랬을 때 실프. 눈꽃차 주차 잘하시라고 저번에 말씀드렸는데 나이도 드실 만큼 드신 분이 말귀를 못 알아듣. 아, 그라데이션 분노. 아 근데 나은님, <laughs> 이래서 우리가 나은님 왜 이렇게 toxic해? 뭐야 왜 이렇게 toxic해? 이러면 이제 나은님이 아니 얘들아 그치만 제가 저같이 먼저 <laughs> 제가 차를 족같이 대놨잖아. 맞잖아. 애들아 저 자식이 먼저 차를 족같이 대놨잖아. 맞잖아 맞잖아. 애들아 애들아. 그래서 <laughs> 이제 뚜띠나 그런 친구들이 아니 그래도 그런 식으로 말씀하시면 안 되죠. 막 이러면 뽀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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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큐. 아, 이거 개웃기네. <laughs> 아, 백나은 진짜 개웃기네. 아, 웃기다. 아, 짜누도 짜누다워서 웃겨. 아, 사람들 느끼는 게 다 비슷하구나. 아, 재밌네. 근데 이렇게 보니까 새발동 되게 <laughs> 독특하다. 그러면 정상적인 사람이 뚜띠밖에 없다는 거야. 뚜띠랑 춘냐밖에 없다는 거야? 근데 사실 뚜띠도 정상은 아니야. 왜냐? 의외로 정상일 뜻이니까 평소에는 정상이 아니라는 거잖아. 그럼 정상은 춘냐밖에 없네. 야, <laughs> 근데 이거 좀 너무한 거 아니야? 아니. 무슨 할아버지를 만들어놨어. 아, 그니까. 아니, 새발동 멤버들 반응 궁금하네. 근데 뭔가 나는 이런 스타일 아닌 것 같은데. 나 말 이렇게 예쁘게 못하는데.
마마는 약간 돌려서 비꼬듯이 저렇게 말할 것 같긴 해요. 흐흐.
네? 비꼬듯이 이렇게 막 말한다고? 일부러는 아니시죠? 이렇게. <laughs> 아니, 근데 그건 떡떡이 말투잖아. 아, 설마 일부러는 아니시죠? <laughs> 아니, 주차장 입구 막으셨길래. 아, 다음부터는 뭐 좀 잘 부탁드릴게요. 이렇게 하겠지. 비꼬고 뭐 그런 거 아니죠. 그냥 이제 상대 무안하지 않게 그렇게 얘기하는 거지. 그냥 이제 장난치는 거야, 장난. 무안하니까 사람 새끼라면이 <laughs> 아니고요. 어이없어. 다들 날 뭐라고 생각하는 거야, 진짜. 그 정도 아니에요. 평생 주차하세요. 아니라고요. <laughs> 아니라고요, 그 정도. 날 뭐라고 생각하는 거야. 아, 근데 아무튼 재밌네, 이런 거. 나 이런 것 좀 많이 만들어주면 안 되나? 나 이거 재밌다.